오늘은 고양이를 키우게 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고양이를 키우게 된 게 이제 막 1년이 좀 넘었어요. 네. 근데 상당히 성묘죠. 네. 우리 우주랑 사랑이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막 만지고 있는 <laughs> 고양이는 사랑이라는 이름의 고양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까만 고양이가 우주. 우리 우주는 완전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고양이고요. 저의 허벅지에다 지금 꾹꾹이를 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 꾹꾹이는 아주 말캉말캉한 데다가 하는 거라고 하네요. 테이블 위에 올라있는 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양이를 키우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좀 고양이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이제 고양이를 좋아하는 것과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좀 별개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2년 전에 온라인에서 새끼 고양이를 혹시 키워보겠냐는 어떤 그런 글을 이제 본 거죠. 갑자기 고양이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고양이는 저랑 인연이 닿지는 않았지만 고양이를 이제 진짜 키워볼까 이런 진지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한 3초 정도 고민을 <laughs> 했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유기동물 관련된 봉사활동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또 책을 많이 읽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동물을 키운다면 동물을 입양하는 것으로 당연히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에서 인천 유기동물 보호소 이런 키워드로 이제 검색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인천에 유기동물을 위한 봉사단체가 있어요. 비밀은 아닐 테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먹냥부족이라는 유기동물 이제 봉사활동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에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봉사활동을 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봉사활동을 하는 이제 모임이 있어 갔는데 그날은 청소를 하는 날이었어요. 봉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막 간식도 많이 준비해 주시고 막 배가 째지게 얻어먹고 이제 왔는데요. 저는 이제 고양이를 입양하려는 목적이 있었고 봉사활동을 하면서 내가 동물을 좀 책임감 있게 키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확신을 갖고 싶어서 경험을 하러 간 것이었는데 막상 이제 봉사활동을 해보니까 유기된 개들이랑 막 고양이들이 너무 많고 솔직히 조금 우울해졌어요. 유기된 동물들을 보니까 내가 만약에 고양이를 키우다가 혹시라도 유기를 하게 되면 걔네들이 이렇게 살게 되겠구나. 그런 이제 깨달음이 좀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입양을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laughs> 오히려 들었습니다. 먹냥부족장님도 가능하면 동물을 좀 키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의미는 죽을 때까지 못 키울 거면 시작도 하지 말아라 이런 이제 의미였던 거죠. 먹냥부족에서 고양이 쉼터를 사비로 운영을 하고 계셨어요. 고양이 쉼터에서 이제 유기묘들을 구조해가지고 여러 마리를 돌보고 있었는데 봉사자들이 하루에 한두 번씩 이제 방문해서 밥 주고 이제 고양이 화장실 치워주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고양이를 입양하고 싶은 가벼웠던 생각이 확 사그라들었죠. 책임의 무거움이 더 많이 느껴졌고요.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이나 이제 계속하자 이런 이제 마음으로 고양이 쉼터에서 매주 1회씩 봉사활동을 한 3개월 정도를 이제 했습니다. 제가 또 차가 없으니까 버스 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갔다 오고 이제 그랬죠. 가 쉼터에 보일러 문제였나? 뭐 한 달 정도 이제 공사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고양이들 임시보호를 좀 해주면 좋겠다라는 전체 공지가 떴어요. 그래서 나도 한번 임시보호를 해볼까? 이렇게 문의를 드렸고요. 봉사활동 하던 방식으로 뭐 밥 주고 물 주고 고양이 화장실 치울 수 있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임시보호를 지원을 했습니다. 저한테 평소에 살가웠던 고양이 자매를 데리고 왔습니다. 저에게만 살가웠던 것은 아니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살가운 그런 고양이였습니다. 그래서 우주 사랑이에요, 이름이. 그래서 우주 사랑이 이제 자매인데, 근데 제 생각에는 이 DNA 검사를 안 해봐가지고 좀 이제 출생의 순간도 제가 못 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매인지 확신은 못하겠지만 같은 곳에서 이제 구조가 됐다고 하니 자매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둘이 사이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둘을 이제 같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첫날 우리 집에 왔는데 울지도 않고 자기 집처럼 너무 편하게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갑자기 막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저는 이제 집에 올려져 있는 어떤 물건들이 좀 많아가 얘네들이 막 다 때려 부수지 않을까 <laughs> 그런 걱정을 했는데, 고양이들이 이제 성묘가 되면은 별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조심조심 삭삭삭 이렇게 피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첫날 결정을 했습니다. 내가 키워야겠다. 내가 키우는 것이 주인 없는 상태에서 고양이 쉼터에서 이제 사는 삶보다는 나을 것이다. 물론 고양이 쉼터는 매우 훌륭한 곳입니다. 네. 고양이 쉼터 공사가 끝났고 한 달 정도가 더 지나서 제가 정식으로 입양을 했습니다. 동물을 입양하려면 흥분된 마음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조금 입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저도 처음 고양이를 키우고 싶다고 마음 먹고 난 뒤로 뭐 봉사 활동도 했고 임시보호 기간을 합하면 한 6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입양을 하게 됐죠. 봉사활동도 하고 임시보호도 이제 해보면서 고양이를 키우는 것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게 되었고 필요한 책임감도 가질 수 있는 충분한 마음의 준비가 좀 된 상태였습니다. 그 동물을 좀 키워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면 저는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이제 봉사활동 해보는 것을 좀 추천해 드립니다. 봉사활동을 이제 한두 달 해보면 동물을 키우는 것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에 대해서도 좀 알게 되고 그 책임감을 자신이 질 수 있는지에 대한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관련된 책으로는 살아있는 것들의 눈빛은 아름답다라는 책을 추천드립니다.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에 키우고 싶다는 마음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고 경험해보고 키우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우주와 나의 사랑하는 <laughs> 사랑이에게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너희는 나와 죽어서만 헤어질 수 있어.